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
오늘 저녁은 어제 남은 김밥 좀 튀겼어요. 튀겼고 이렇게 보시면은 떡볶이도 또 만들었어요. 남편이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아무튼 이렇게 치즈 섞어서 먹을 겁니다. 진짜 맛있지? 김밥 튀긴 거를 이렇게 떡볶이 소스에 찍어서 밖에서 오늘 외식할 겸 준비하고 나왔어요. 지금 오전에는 되게 따뜻하고 햇빛도 좋았는데 갑자기 좀 안 좋아져가지고 요 옷 입었어요. 밑에는 요 바지, 한국에서 샀던 요거랑 가방이랑 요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어요. 근데 날씨가 조금 좋아지고 있어요. 이쪽은 좀 흐린데. 맥도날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래?
짜잔. 요거 새로 나온 감자칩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시켰어요.
맛있다.
여러분, 이거 이름 되게, 이름이 뭐라고 돼 있냐면 svärmors tunga. 이게 시어머니의 혀라는 <laughs> 의미거든요. 남편 이거 보고 왜 이렇게 이름 했냐면 <laughs> 시어머니의 혀. 열한.
Man får inte de säga. Två. 두 개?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하고 그거 하나.
두. 두. 그럼 여덟. 뭐 일곱 개 정도?
응.
그냥 jag tycker det ska
응.
이거 되게 신기한 라임 색깔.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한 토마토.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이 색깔은 봤어? 이건 라임 색깔.
그러니까 이런 색깔도 있어요. 와. 홍합이랑 조개도 있어요. 진짜 크다. 새우. 자, 찍으세요.
아, 익숙해지지 않아. 그리고 또는 뭐지?
그래.
나 이거
또 이거 뭐지?
찍어.
어, 혹시 이거 아기만 좋아하는?
안녕 니니.
아니요.
남편이 저 지금 샤워하고 머리 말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저희는 오늘 미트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소스는 그냥 이렇게 인스턴트 소스 요거 사왔고, 소스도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진한 걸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요거를 선택했어요. 브룬 소스. 남편 허리 아프겠다. 키친이 너무 남편한테 낮아가지고.
뭐? 5개, 두 개, 세 개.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오케이.
미니.
여기 다 좋아. 끝. 이렇게
후추. 순후추를 넣을 겁니다. 한국 후추.
후주는 손을 주죠.
뭐라고?
후주는 손을 주죠.
그거 어디서 외웠어?
니니가
내가?
니니한테.
내가 니니 앞에서 했나 그렇게?
응.
좋아?
좋아. 그리고
그리고 뭐지?
일단 이렇게 지금 조금 믹스하고 10분 기다려요.
아, 10분. 느낌이 시원해. 아, 이 팔찌가 맨날 이렇게 부딪혀서 소리가 잘 나. 이봐. 요리할 때마다 소리 나. 쭉쭉쭉. 이렇게 끝?
응. 지금 10분 기다리고 다음 넣기.
응.
아, 버터에 양파 볶으니까 냄새 되게 좋네. 그치, 자기?
응. 약간 양파가 좀 부드러워지고 이렇게 하면.
오, 부드러워질 때까지? 알았어, 오케이. 쭉쭉쭉쭉쭉쭉. 양파 볶은 거를 넣습니다.
음.
와, 와, 진짜 많다.
아니, 이거 다 <laughs> 와, 이틀 먹기 전에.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나, 이거 이틀 동안?
우리가 한 번만 먹는 게 괜찮겠다.
한 번만 먹으니까 좀 많이?
우리가 먹던 대로 먹었으면 아마 3분 정도.
이거 진짜 잘 섞어야겠다. 이거 레시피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좀 섞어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잘 섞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자기?
응.
쭉쭉쭉. 돌리고 뚝뚝뚝뚝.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잘하네.
잘해?
중간 사이즈. 드디어.
그치? 어때? 나 스웨덴 그런 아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어?
응. 이거면 8점.
8? 무슨 소리야?
왜냐하면 너무 완벽하게.
너무 뭐?
완벽하게 이렇게 라운드.
아,
원래 그런 말 있어. 그냥 좀 자기 그런 미트볼 만들 때 너무 라운드 그리고 좀 예쁘면 그냥 점점 샀던 미트볼처럼 보여.
어, 어. 성격이 좀,
그래서
아, 샀던 미트볼처럼. 어, 그런 말 있어?
차라리 조금 이렇게 좀 이상한 모양이면 좀 오 진짜 집에서 만들었던 거.
집에서 만든 것처럼.
응, 맞아 맞아.
오, 그런 말도 있구나. 몰랐네. 짜잔, 미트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랑 여기는 감자.
그래.
짜잔!
거의 다 했어 이제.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브룬 소스, 요거는 피클, 요거는 감자, mashed potato. 먹을까?
응. 잘 먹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마실 거예요. 요거 주말에 먹으려고 샀는데 못 먹어서. 그리고 요거는 아까 요리하면서 맥주 남편이랑 같이 마셨어요.
주말에 안 마시면 뭔가 평일에 이거 먹고 싶을 것 같아. 맛있겠다. 오, 감자랑 같이. 맛있다. 근데 뭔가 링곤베리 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역시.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다 껌부지만 근데 링곤베리 좀 새콤하지.
새콤하니까 달콤하고.
그래서 밸런스.
감자도 진짜 맛있다. 잘했다, 자기. 저는 지금 남편이랑 요 케이크 먹으려고요. 스웨덴 보통 케이크예요. 지금 잘라진 건데 요렇게 샀던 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요즘에 케이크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왠진 모르는데 옛날에 어렸을 때 그런 빵집에 가면 파는 케이크 있잖아요. 그런 생크림 케이크인데 중간에 딸기잼이 듬뿍 발려있는 그런 케이크 있죠. 그리고 위에 과일 올려져 있는 거. 그런 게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케이크 별로 없고 맛도 다르고 하니까 이거라도 그냥 샀어요. 남편이랑 지금 영화 보면서 먹으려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요 며칠 계속 날씨가 이상하더라고요. 막 비가 계속 오거나 아니면 약간 눈비가 내리거나 날씨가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다시 겨울이 된 것처럼. 제가 밖에를 잘 안 나가서 막 추운 거는 못 느꼈는데 창문 열어보고 이러면은 좀 되게 차갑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약간 좀 더 따뜻해졌어요. 그리고 햇빛이 너무 좋고, 구름도 적당히 있고 날씨가 너무 예쁘네요. 오늘 이제 저희 아파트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시 좀 확인을 하고, 그러고 지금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아파트를 찾았어요. 아파트를 확실하게 찾은 거는 조금 한 일주일 이상 지난 것 같아요. 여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포인트제여가지고 저희가 남편이 이제 어릴 때부터 포인트를 모아온 게 있어가지고 다행히 조금 더 저희가 마음에 드는 아파트를 구하기가 되게 쉬웠는데 한 번은 저희가 이제 1등이었어요. 포인트로는 1등이었고 그 아파트가 이제 웁살라에서 좀 새로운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아파트 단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쇼핑몰 있는 곳에 좀 아파트를 굉장히 많이 짓고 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또 쇼핑몰이어가지고 아마 영상으로도 찍은 적이 있는데 바로 거기 옆으로 다 이제 아파트가 생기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거기 아파트가 딱 하나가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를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을 모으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때까지는 저희가 첫 번째였고, 아, 이 아파트 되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아파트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직 우리가 이게 준비가 안 된 것 같다. 아파트 아직 뭐 할 게 남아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남편한테 메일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미안하다고. 이거는 너무 황당하다. 진짜 이 아파트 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저희도. 아파트를 몇 번이나 이제 좀 찾아봤으니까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런 경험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좀 당황스러웠는데 그 이제 아파트 미련을 버리고 여러 아파트를 했어요. 하고 남편 이제 저희 시부모님이 저희 대신, 저희가 너무 멀리 사니까 저희 대신 아파트를 보러 가고, 그 아파트 보는 시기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예를 들면 순번대로 사람들 모아가지고 이제 며칠 날 몇 시까지 이렇게 아파트 안에 구조나 이런 거 보고 물이 잘 나오는지 어디가 안 좋은지 확인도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남편 친구도 부탁을 해가지고 가고 했었어요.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되게 안에 깔끔하고 예쁜 집이었는데 아쉬운 거는 1층이었어요. 근데 저는 1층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아파트의 특성상 저희가 예를 들면 키친이 이렇게 있으면 키친 창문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키친 창문 바로 앞에 자전거, 진짜 창문 바로 앞에 자전거 대는 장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희 집 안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그냥 자전거를 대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창문으로는 주차장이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겠더라고요. 그런 생활할 때. 저희가 지금은 3층에 사니까 되게 좀 자유롭게 좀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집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 주택만 조금 있고 다 공원이어가지고 진짜 되게 좋은, 운이 좋게도 이 아파트가 됐었는데 그렇게 있다 보니까는 좀 1층으로 가서 또 이렇게 불편하게 지내는 게 좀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파트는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때 같이 등록을 했던 아파트가 있었는데 저희 순번이 좀 많이 뒤였어요. 한 열 몇 번째였나? 되게 좀 앞에 사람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 아파트는 안 되겠다 싶었는데 그런 마감 있잖아요. 마감일에 한 명씩 줄어드는 거예요. 사람이 저희 앞에. 그래서 저희가 네 번째가 된 거예요. 그러더니 한 며칠 지나고 또 세 번째가 되고, 그러더니 또 두 번째가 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했는데 첫 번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된 거죠, 이제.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아파트를 선택을 했고, 이 아파트는 지금 사는 집보다는 진짜 조금 작아요. 진짜 조금 작고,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오픈 키친이에요. 그래서 키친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거실이랑 같이 되어 있고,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실로 연결이 됐다기보다는 안방 창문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 근데 대신에 나가는 창문은 거실로 되어 있긴 해요. 근데 조금 다른 구조긴 하거든요. 아무튼 너무 저도 지금 설레고 원하던 아파트를 그래도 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오래된 건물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모여 있어가지고 중간에 또 바비큐라든지 그릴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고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좋은 점 하나는 그 웁살라 센트럴이랑 걸어서 10분, 15분밖에 안 걸려요. 진짜 가까워요. 그래서 너무 위치도 좋고 좀 위험하지도 않은 장소고, 남편 같은 경우에는 웁살라 역 바로 옆에 회사가 있기 때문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자동차로 운전해서 안 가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남편이 일했을 때는 저희가 시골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웁살라까지 30분 정도 자동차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남편이 항상 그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는 걸어서 남편이 직장을 다닐 수 있어요. 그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위치가 너무 좋은 거. 아무튼 그래서 저희 지금 너무너무 좋고, 네. 그리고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식기세척기랑 <laughs> 세탁기가 없어요. 그 아파트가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원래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 있거든요. 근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저희가 사서 넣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사서 넣으면 그건 저희 거니까 또 좋은 점이 있는 거고, 네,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이사 날짜예요. 이사 날짜가 7월 1일이에요. 근데 저희는 6월 달에 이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문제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방법을 생각을 해낸 게 웁살라에 있는 그런 어떤 큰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가 이제 창고 회사 같은 건데 이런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그 창고가 정말 많은데 거기에다가 이제 짐을 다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짐을 다 넣고 저희는 또 따로 한 달 정도 살 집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예를 들면 한 달 살기니까 다른 사람 집에서 잠깐 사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런 아파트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좀 한 달 좀 불편해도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저의 아파트를 구한 이야기였어요. 진짜 너무너무 다행이고 빨리 이사를 했으면 좋겠다 싶으면서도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근데 이 아파트에 산 지가 지금 2년이 좀 안 되거든요. 8월 정도면 2년인데 여기로 이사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네요. 너무 아쉽고 이 예쁜 view가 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걱정이 더 있는데 스웨덴에서는 대부분 셀프 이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또 그 고통을 느낄 것 같아서, 왜냐면 저희가 3층이다 보니까 짐을 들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진짜 다리가 터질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힘들고 무거운 짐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근데 다행인 거는 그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저희 지금 사는 아파트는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좀 오래된 건물이어가지고. 근데 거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짐을 쉽게 좀 그래도 들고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은 4층입니다. 4층이어가지고 꽤 높은 위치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저희 다음 달이면 이사를 하는데 앞으로 웁살라에서의 생활도 제가 예쁘게 좀 담아볼게요. 그리고 저도 좀 많이 기대되는 부분이고, 아무래도 이 도시보다 큰 도시여서 딱히 큰 차이는 없겠지만 좀 새로운 곳에서의 시작이니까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그런 거를 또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또 아무래도 저는 이제 웁살라에서 남편이랑 데이트도 많이 했고 예전에 살던 곳에서 제일 가까운 도시였기 때문에 저한테 익숙한 도시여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웁살라에서의 일상도 많이 담아볼게요. 트롤해탄 여기 이 도시에서의 일상은 이제 몇 번 더 담을 수 있을까요? 한 영상 3개 정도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서의 일상은. 그래서 아직까지 그래도 남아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시간 동안 좀 더 여기서의 추억을 만들어 보려고요. 그럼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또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